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 리플이 전일 무려 십 퍼센트, 그쵸? 십 퍼센트가 급등을 해주면서 제가 계속 언급드렸던 박스권 상단부죠. 이 사천오백 원짜리, 이 사천오백 원을 돌파해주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영상은 리플이 갑자기 어떠한 이유 때문에 급등을 했는지 말씀을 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관련돼서 대응 방법과 어떠한 이슈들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SEC 리플 소송 마무리 수순을 밟고 있고요. 항소 철회 합의가 지금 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내용을 보게 되면 에스이씨와 리플 간의 오랜 법적 공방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다. 그래서 법원은 엑스알피와 관련된 집행소송에서 에스이씨의 항소와 리플의 교차 항소를 공동으로 기각하는 것을 인정을 했고, 스튜어트 알데로티 리플 최고 법무 책임자는 소송 종결을 알리면서 이제 다시 비즈니스로 돌아간다라고 트위터를 통해 전했다라는 거예요. 다만 이번 합의가 이제 에스이씨와 리플 간 소송의 완전한 종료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고요. 과거에도 양측 합의가 무산된 전례가 있었던 만큼 향후 법원의 수리 여부가 주목되는 관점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드렸죠. 이 재판은 사실상 합의가 된 것이나 다름이 없다. 필연적 합의다. 왜냐? 지금 남은 것은 여러분들 언제 발표가 되냐 뿐이지 합의는 사실상 양측 모두가 결정한 수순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재판은 짜여진 각본 중 하나라는 거고요. 이 재판으로 개미털기를 하고 있다라는 건데, 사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재판만큼 큰 변동성을 줄 수 있는 이 재료, 그쵸? 이 재료와 모멘텀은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재판을 확정짓지 않고요. 시간을 끌면서 세력의 물량이 완벽하게 매수되는 시점까지 기다리면서 개미털기를 하고 있다라는 관점인 거죠. 그래서 지금의 재판은 언제, 언제 발표가 되느냐 뿐인 거지 합의는 사실상 양측 모두가 결정한 수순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이러한 거시경제 흐름을 알고 있는 세력들이죠. 이 세력들은 이미 분주하게 이 엑스알피를 전략적 재무자산으로 배치하고 대차대조표에 추가하고 있는 게 포착되고 있는데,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가상자산 리플도 재무자산으로 미국 기업 관심이 증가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올해 들어서 이제 리플을 보유자산으로 등재하는 기업들이 증가를 하고 있는데, 트레이딩 뷰에 따르면은 다양한 업종의 글로벌 기업들이 리플을 재무전략 자산으로 채택하고 있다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다. 자, 그래서 미국 소재기업 플로라그로스는 최근에 이제 분기 보고서를 통해서 리플과 솔라나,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명시를 했고요. 플로라그로스는 이 디지털 자산을 대차 대조표 강화 목적으로 취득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다. 자, 그리고 하이퍼스케일 데이터도 수시보고서 공시에서 올해 팔월부터 디지털 자산 보유 현황을 매달 공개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 기업의 자회사인 어덜트 캐피털 그룹은 지난 오월이죠. 일천만 달러 규모의 리플 매입 계획을 발표한 바가 있었죠. 자, 그리고 미국의 이제 제약 유통사 웰지스틱스 헬스 역시 리플을 핵심 자산으로 포함하는 전략을 채택한 것으로 알려졌고, 이외에도 이제 영국 비보파워와 중국의 자동차 hospitality 기업인 위버스 인터내셔널도 리플을 자산으로 포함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실제로도 이 에스이씨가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많은 회사들, 그쵸? 이 많은 회사들이 엑스알피를 대차 대조표에 추가하고 있는 게 어떻게 됐어요?
포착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포착이 되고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엑스알피는 더 이상 트레이더만을 위한 자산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아주 은밀하고 조용하게 기업 채권의 필수 자산으로 자리를 잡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SEC 보고서죠. 이 보고서에 따르면 점점 더 많은 기업들이 이 엑스알피를 재무제표에 추가하고 있는데, 이는 투기가 아닌 전략적 재무전략의 일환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게 비단 기업들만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세계 최고의 자산운용사들이죠. 세계 최고의 이 자산운용사들도 아주 은밀하게 뭘 하고 있다? 투자를 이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세계 최고의 자산운용사죠. 블랙록이, 그쵸? 뉴욕 증시 큰손 블랙록, XRP 암호화폐 상장 지수펀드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티에프 후속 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내용을 보게 되면 SEC 리플 이티에프 승인이 급물살을 타고 있는 가운데 이제 슬슬 팔월 십오일 기점으로 보여지기 시작을 하겠죠. 그래서 뉴욕 증시 큰손인 블랙록 XRP 암호화폐 상장 지수펀드 설계에 나서 주목을 끌고 있고요. 뉴욕 증시에 따르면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올해 안에 XRP 현물 이티에프 신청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흥행에 힘을 입어서 그 열기를 리플에게까지 이어가기 위한 전략으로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블랙록의 비트코인 이티에프 아이셰어즈 비트코인 트러스트는 총 팔백팔십억 달러 규모로 성장을 했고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같은 경우도 백육억 구천만 달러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블랙록의 암호화폐 이티에프 부문 확장에 긍정적인 수익 구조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월가에서도 지금 월가까지 나오고 있죠. XRP 이티에프 수요가 늘고 나면서 블랙록의 다음 행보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에 이어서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도 조용히 리플에, 그쵸? 조용히 리플에 투자를 하고 있다는 사실이 포착이 되었는데, 암호화폐 연구원 스모크 골드만삭스가 리플 공동 투자자 명단에 포함된 증거가 공개가 됐고, 전통 금융권의 리플 지지 확인이 되면서 XRP 시장 인식 채택의 긍정적 영향에 대해서 기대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 보니까 XRP 발행사 리플이 아이피오 가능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재점화가 되고 있는데, 법률 전문가이자 XRP 옹호자인 존 디튼이 리플의 기업 공개에 대한 논의를 다시 불러일으키고 있다. 그러니까 리플의 상장 관련인 거죠. 상장 관련해서 계속해서 내용을 보게 되면 존 디튼은 타이밍이 중요한 요소라며 리플의 상장 가능성을 제기했고요. 그는 스테이블코인 발행사 업체죠. 이 서클, 한창 뜨거웠던 이 서클이 증명한 미국 주식 시장의 유동성을 언급하면서 리플이 천억 달러 이상 시장 가치를 달성할 가능성에 대해서 조명을 했다라는 거죠. 존 디튼은 브래디 갈링하우스 씨이오가 상장에 서두르지 않는다라고 말했지만 아이피오 타이밍 또한 중요한 고려 사항이고요. 서클이 육백이십억에서 칠백오십억 달러 시가총액에 도달했다라면서 약 사백억 엑스알피를 보유한 리플은 현재 XRP 가격 기준으로 약 팔백 달러에 이르며 상장 환경에서 천억 달러 시장 가치도 달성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리플 엑스알피를 써봤어 글로벌 대기업들이 재무다각화의 베팅을 확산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를 보게 되면 올 하반기 엑스알피가 투기자산 넘어 고효율 유동성 도구로 부상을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사억 칠천백만 달러 투자 규모 포착했고 기업 재무관리 패러다임에 대해서 변화가 예고가 되고 있다. 자, 속도 빠르고 비용 저렴해 규제 명확성 확보로 기관 투자들의 매력은 갈수록 커져만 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니, 맞잖아요, 여러분들. 속도도 빠르고 비용도 저렴하고 규제 명확성까지 확보가 되면은 리플을 안 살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계속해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다가오면서 주요 상장 기업들이 리플 엑스알피에 자본을 투자하며 재무 전략을 확장하고 있어서 주목이 되고 있고요. 이는 엑스알피가 단순한 투기적 토큰이 아닌 실용적이고 고효율적인 유동성 도구로서 활용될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 보니까 재무관리의 전략적 변화에 엑스알피가 부상을 하고 있다라는 건데, 과거에 이제 투기적 자산으로 분류되던 암호화폐는 올해 들어서 리플 엑스알피를 중심으로 기업 재무에서 가치 저장 수단이자 결제 수단으로 부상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 엑스알피는 삼에서 오 초의 빠른 거래 속도와 일 센트 미만의 소액 결제 구조를 특징으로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는 며칠이 걸리고 상당한 수수료가 발생하는 기존 자동이체나 전신송금 방식과 극명한 대조를 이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 기업들이 공식적으로 자사 대차대조표의 XRP 할당을 발표를 했는데, 먼저 이제 비보파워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는 삼월을 통해서 일억 이천백만 달러를 조달을 했고요. 이는 주로 사우디아라비아의 압둘 아지즈 빈 투르키 알사우드 왕자의 자금 지원을 받아서 XRP 보유 전략에 투자를 했다라는 거죠. 이 회사는 최초의 XRP 중심 기업으로 자리매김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라는 거예요. 또 중요한 거는 미국 의약품이죠. 유통업체인 웰지스틱스 헬스는 XRP 인수를 지원하기 위해서 엘디에이 캐피털로부터 오천만 달러 규모의 주식 신용한도를 확보했다라는 거예요. 또한 육천 개 이상의 약국으로 구성된 자사 네트워크에서 XRP 기반 결제를 사용할 계획이라고 밝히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웨브스 인터내셔널은 국경 간 지불 인프라 강화를 위해서 XRP 재무준비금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삼억 달러 규모의 부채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에스이씨에 신청서를 제출하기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메사리 기업이 XRP 재무준비금에 할당한 총 금액이 현재 사억 칠천백만 달러를 넘어섰다라고 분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제가 우리 개인 투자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는 이 돈의, 그쵸? 이 돈의 수급과 흐름을 파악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 많은 기업들, 그쵸? 이 많은 기업들이 많은 돈으로 리플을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것, 그만큼 이 리플의 전망을 긍정적이게 보고 있다라는 관점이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돈의 흐름을 이해하고요, 리플에 투자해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리플 차트를 보게 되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이 박스권 상단부죠. 이 사천오백 원짜리를 어떻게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고요. 자, 지금 중요한 거는 상승 관점으로 봤을 때는 금일 이제 종가 기준으로 사천오백 원짜리에서 이게 마무리가 되느냐, 혹은 이 추세를 맞고 다시 한번 꼬리를 달리면서 아래에서 마무리가 되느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 만약에 꼬리를 달리고 사천오백 원 아래에서 마무리가 된다라면 다시 한번 이 사천 원짜리를 retest하러 떨어질 가능성이 크고요. 하지만 사천오백 원짜리 위에서 마무리가 된다라면 이번에는 정말 강한 수급이 들어와 주면서 전 고점 라인이죠. 이 구간을 강하게 돌파하는 수급이 나와줄 가능성이 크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시 한번 사천 원짜리 여기를 retest하고 역캐솔 그림을 만들어낸 다음에 반등이 나와줄 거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흐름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종가 기준으로 사천오백 원 위에서 마무리가 되는지 그 여부를 확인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관점입니다.